2월 3일 밤 산시성 다퉁시의 한 상점에 사람들이 강제로 문을 따고 들어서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상점 안에 무슨 문제라도 생긴 게 아닌가 싶겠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들은 단순히 상점 조명을 켜기 위해 강제로 문을 연 것입니다. 춘제 기간 동안 다퉁시는 상점들에게 영업시간 연장과 점포 조명 점등을 권고했습니다. 다퉁시가 이러한 조치를 내린 이유는 춘제 기간 동안 도시의 야간 경관을 돋보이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상점 주인이 이에 따르지 않자 관리 직원들이 강제로 자물쇠를 따고 들어가 불을 켠 것입니다. 당국이 개인 영업장에 이렇게 강제로 침입하는 것은 정당한 일이라 보기 어려워 보입니다.
我问你问清楚了，这个钱是什么钱？
就是过年红包，
然后呢？那我为什么要给红包呢？
他们都给的，
他们都给，跟我有什么关系呢？
你给不给吧？你说，
我不给。
不给你下车。
我要向平台举报你的啊！
택시 운행 중 명절을 이유로 기사가 팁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승객이 거부하자 아예 차에서 내리라고까지 합니다. 투명한 가격 정책과 엄격한 기사 관리 시스템이 절실해 보이네요. 2월 5일 한 네티즌이 올린 영상입니다. 우유에서 발견된 이 이물질은 도대체 뭘까요? 이 우유는 1위라는 중국 최대의 유제품 기업에서 생산한 제품인데요. 놀랍게도 지난 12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건 또 무슨 황당한 행동인가요? 계속해서 납득하기 어려운 행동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식당의 여러 위생 문제를 봐왔지만 이런 장면은 처음입니다. 배달 전문 음식점의 주방에서 강아지가 도마와 조리대 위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이곳에서 아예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정말 황당해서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열차 안이 금연 구역이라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전자담배라고 해도 피우면 안 되는 것은 상식이죠. 2월 1일 선전의 한 공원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한 여성이 공원 관리인과 소리를 지르며 싸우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공원의 장미 정원에서 관리인이 꽃을 꺾는 시민들을 제지하자 여성이 격분해 욕설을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관상용 꽃은 본래의 목적대로 눈으로만 감상하는 것이 맞겠죠.
大家都知道从里面走，为什么从外面走呢？你耍什么威风啊？本来我们带着两个孩子是不容易啊，对不对？啊，我们穿的是不错，你可以早点提醒我们。你把人家都你自己跟个猴子一样。
새치기를 해놓고도 오히려 적반하장 태도를 보이는 여성의 모습입니다. 자신도 아이를 데리고 다니느라 힘든데 왜 이렇게 유난을 떠냐는 거죠. 그렇게 힘들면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눈 내린 이른 새벽, 경비원이 한 차량 옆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는 차 옆에서 뭔가를 하더니 그대로 사라지는데요. 경비원은 쇠꼬챙이를 이용해 타이어를 악의적으로 찔러 펑크를 냈습니다. 그는 가족이 병원에 있어서 화가 나 있었고 그 감정을 엉뚱하게도 다른 사람의 차에 풀었다고 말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좀 배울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한 여성이 바닥에 엎드려 세상 서럽게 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 우는 이유가 황당한데요. 자신이 먹고 싶었던 간식이 이미 다 팔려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렇게까지 슬퍼할 일일까 싶네요.
开了吗？你看这个，我天，这狗是真的，我妈，这都把一个青菜给咱弄上了，看，哎呀，确实可以。
2월 4일 산시성에서 한 여성이 딸기 한 바구니를 구매했습니다. 그러나 집에 돌아와 열어보니 딸기 아래에서 약 500g 이상의 채소가 나온 겁니다. 이 정도면 딸기를 산 게 아니라 채소를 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 산둥성 쯔보에 위치한 유원지에서 공개한 얼룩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한눈에 봐도 얼룩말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실제로는 당나귀의 줄무늬를 그려 넣은 것이었죠. 그런데 이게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과거 이 지역의 다른 동물원에서도 개를 판다처럼 꾸며 화제를 모았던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저런 생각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해지는 장면입니다. 이건 운전자의 잘못일까요? 아니면 진입로 설계가 문제일까요? 한 대도 아니고 무려 4대나 역방향으로 진입했습니다. 운전대를 잡았으면 운전에만 집중해야겠죠. 두 명의 남성이 하천에 쓰레기를 무단으로 흘려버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호텔 연회에서 사용한 일회용 식기와 식탁보 등 각종 오염 물질을 거리낌 없이 하천에 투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천은 국가와 지방정부가 6년 동안의 개조 작업 끝에 어렵게 복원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이기적인 행동이 이러한 노력과 성과를 한순간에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소원을 빌며 올려놓은 돈을 말입니다. 순간 관리자인 줄 착각할 뻔했습니다. 이 정도 속도라면 금방 부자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왜 돈을 던지며 소원을 빌어도 이루어지지 않는지 알 것 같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지기도 전에 누군가 먼저 가져가 버리기 때문이죠. 남녀노소 불문하고 왜 이곳에서는 매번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참 궁금하네요. 그럼 여성의 오해로 인해 무한해진 순간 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